Beside you 베스티. 안녕하세요, 베스티입니다.
딴 여자 찾아보던가 아니면 가던 길 지나가던가. Hey, I don't think you understand. 3, 2, 1, hit it. Excuse me, excuse me. 나 좀 바쁜 몸이야 busy. Excuse me, excuse me. 너를 상대할 시간 없.
좀 사랑에 대한 이야기가 주를 이루고 있거든요. 근데 또 사랑하면 뭐 설렘도 있고 뭐 이런 여러 감정들을 다 한 앨범에 담았다고 해서 저희가 러브 이모션, 사랑 감정이라는 제목을 붙였고요.
2, 2, 2. Oh no. Excuse me, excuse me.
노을 오빠들 타이틀곡인 목소리라는 곡에서 여자 주인공을 했었는데요. 균성 오빠가 또 반대로 저희 뮤직비디오에 출연하고 싶다고 먼저 말씀을 해주셔서 같이 촬영을 했는데요.
네.
오빠가 너무 재밌게 찍어주셔서 제가 정말 입이 찢어지는 줄 알았어요. <laughs>
멤버들의 각각 개성을 보여줄 수 있기도 하고 몸매 부각시키는 춤도 있고 해서 정말 즐겁게 재밌게 무대를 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.